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세타 퓨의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70.60원에서 이 장대 양봉이 크게 출현해주고 있고요. 금일 고가 같은 경우에는 75.90원까지 터치주고 있습니다. 이 세타 퓨의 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 이런 식으로 남겨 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31일 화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 주셔서 제가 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39.60원, 목표가 70원, 목표 수익률을 70% 이상 챙겨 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37.40원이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장기 이평선 돌파하면서 신세 전환되었고 앞전 구간의 강한 거래량과 동시에 매집봉출연은 수렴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 일주일 이내로 나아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 드렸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마자 11월 1일 새벽 3시 기점으로 상승 추세 살려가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하루 만에 무려 목표 수익률 70% 달성했습니다. 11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코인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요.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매도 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세타퓨얼코인 살펴보겠습니다. 이 세타퓨얼코인 굉장히 큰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앞전에 강한 급등이 나와주었었던이 아이오타와 같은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최장기 이평선 돌파 후 안착 그리고 급등, 이 세타퓨얼코인도 동일하게 이 최장기 이평선을 돌파 안착 그리고 급등, 이 캔들 패턴까지 동일하죠. 이 세타퓨얼코인의 주체 세력의 본격적인 상승 핸들링이 시작되었다고 라 보시면 되는데요 그 이유가 이 과거 이 구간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이 대량의 매집이 들어왔고 매집봉이 출현을 하면서 이 앞선 구간의 매물대들을 정리해주는 강한 윗골이 출현 후에 일시적인 눌림을 주는 듯했으나 재차 상승 장악해주면서 큰 급등 전에 나오는 개인들의 물량을 크게 털어버리는 낙폭. 낙폭을 보여주었고, 이 기간 조정, 그리고 이 가격 조정까지 주면서 자연스럽게 이 시장에서 소외시켜주고, 이 개인 투자자들의 투심을 꺾어주었기 때문에, 이 투자 세력들은요, 이 저점, 이바닷권 구간에서 이 개인 투자자들의 손절 물량을 저가 매수, 이렇게 했고요. 그 이후로는 재차, 바닥을 다져주면서 이 거리랑 볼륨이 확장되고 이 최장기 이평선. 돌파 안착 후에 현재와 같은 이 장대 양봉, 이큰 거리량까지 동반되면서 들어왔습니다. 이 지금 이 위티가 앞전 구간에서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이 지지부진을 했었던 이 강한 전 구간이기 때문에 세타표의 같은 경우에는요, 이 구간, 이 상단 채널 돌파 안착만 해준다면요, 그 다음 구간으로는 이 상단 채널 104원, 이 구간까지는 가볍게 열려 있습니다. 이 MACD 보셔도 이렇게 음수에서 양수 전환되었고, 오실레이터까지 확장이 되고 있으면서, 이 주봉 차트에서도 5일2평선이 22평선, 그리고 62평선, 이 골든크로스 해주면서 정배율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바로 위에는 이 바로 위에 는이 일목구름대, 돌파 안착과 동시에 추가 급등은 나아질수 있습니다. 즉, 네. 턴, 어라운드, 상승국면의 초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타표의 코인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이 상단 채널 104원 구간까지만 우리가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요. 최소 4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보유 물량 늘려간다면요. 최소 60% 이상이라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구간에서는요, 무지성 개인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요, 세력들의 개미터는 이런 힙소 움직임에 손실을 크게 보실 수 있고, 또 현재 비트코인의 위치가 이런 식으로 상승, 지지를 받아주고는 있지만, 이 하단 채널이 이탈 시에는요, 알트코인들은 더욱더 크게 하방으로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진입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명심하셔야 됩니다. 이 세타표의 코인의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편이 고점에서 물려서, 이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세타 퓨엘이라고 연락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 세타 퓨엘 코인의 최저가 타점 이 저점 구간에서 큰 상승이 나왔었던 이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수익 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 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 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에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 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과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이 코인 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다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토맥스라든지 리퍼리우, 뭐 비트코인 골드 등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깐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 드릴 테니깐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 주시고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타표의 코인, 이 최장기 2평선을 돌파, 안착해 주었는데요. 이 돌파 구간에서는요, 큰거래량 없이 이루어졌고, 그리고 재차 눌린 후, 급등이 나오는 이 구간에서 이렇게 강한 이 거래량이 터져주었다라는 것은요. 이 앞전 구간에 매물대가 크지 않고 이 눌림 구간에서 주체세력이 재매집을 만들어주면서 앞전 구간까지 물려있었던 이 개인들의 물량 다 소화해주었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강한 저항 구간이라고 볼수 있는 이전 이 고점 이 상단 채널 이 라인을 지지 받아주면서 추가급 등 크게 만들어줄 수 있는 구간입니다. 다만 이 세타표의 코인 무지성 개인 매매는 현지 위치에서는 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 놓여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